소울메이트?
음,
그런 느낌?
그래요?
정말 진정한 사랑.
진짜?
막 그런 거 있잖아. 본인들끼리. 근데 이거는 서로 그냥 깨끗했을 때나 정말 진정한 사랑이고 멋있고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는 솔직히 추잡하다 하지.
어,
안 그래?
네.
이게 미안한 말이기도 하고 하는데 남자분이 명이 그렇게 길게는 안 보여.
어,
무슨 뭐 건강으로 안 좋아가지고 뭐 그렇게 하거나 뭐 그런 수가 있기는 하거든.
음.
근데 끝까지 갈 사랑은, 마음의 사랑은 계속 간다고는 해. 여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곧이곧대로 계속 가긴 하겠지만은 남자가 뒤돌 수도 있어. 계속 간다, 영원히 간다라고까지는 말은 나오진 않지만 사랑은 계속 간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궁합 준비했습니다.
네.
드려볼게요.
네.
남자분이시고,
네.
여자분이십니다.
이게 궁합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지? 소울메이트?
음,
그런 느낌?
그래요?
정말 진정한 사랑.
진짜?
막 그런 거 있잖아. 본인들끼리.
응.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는 4차원이래, 할매가.
4차.
생각하는 게 되게 조금 다르고 특이하고, 4차원. 그냥 4차원이라는데? 근데 둘이 너무 사랑한다고는 해. 근데 남자분이, 어쨌든 둘이 나이 차이가 꽤 나는 거잖아.
그럼요, 엄청 많이 나죠.
이혼을 하고 연애를 하는 건가?
이혼이 아직 안 됐습니다.
그러면은 불륜이잖아.
그쵸?
따지고, 그쵸, 대놓고 그러면 불륜이네. 근데 본인들끼리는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그 나이 차이가 나는데 멘탈 같은 경우나 비슷한 게 되게 많고, 나랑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가 나와. 나를 보는 사람? 서로?
어,
서로 나를 보는 사람? 나인?
음,
남자고 여자고 성향이고 뭐고 막 이런 걸 다 따지잖아. 외모고 뭐 남자잖아. 나이도 뭐 다 다른데 이 사람을 하고 있는 게 보면은 그냥 나. 그리고 반대로도 또 나.
음,
라고 보니까는 그냥 너무 매일매일 사랑해 이런 것보다는 그냥 서로의 그냥 그런 뭐라고 해요? 잔잔한 뭐 그런 거라고는 하는데 있을 수 있는 일은 아니라 그래.
음.
세상이 이상하다는 말인 것 같아.
그쵸. 원래 이제 불륜이면 이제 다, 잘못된 거잖아요.
응. 그쵸.
근데 굳이 이거를 제가 보는 이유는 신점이니까 이분들의 깊은 내막을 좀 알 수 있을까 해서거든요.
네. 응.
정말 이 둘이 남녀로 어떠한 목적이나 이런 게 혹시 있는 건 아닌지.
근데 머리를 쓰면서 만나는 그런 사랑 타령은 아닌 것 같아. 정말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소울메이트라고 얘기하잖아.
음, 네.
근데 남자분이 내가 봤을 때는 몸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나와.
어,
건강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건강관리 잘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는 되게 떳떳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잘못됐다라고는 생각이 드는 건지 아니면 이런 사람들은 다 외국 가서 살아야 돼.
외국이요?
응, 외국 가도 뭐 문제는 아니긴 하겠지만, 아, 문제긴 하겠지만, 그냥 자유로운 영혼들인 거잖아. 내 와이프가 하나인데도 하나가 더 있어도 괜찮고, 이 사람도 사랑하고 저 사람도 사랑하고 뭐 어쩌라고. 뭐 그런 거잖아.
맞아.
그리고 이 남자분은 바빠. 계속 뭐가 바빠.
네.
뭘 자꾸 움직이고, 이 이동의 변화에 움직이고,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되는 직업이기도 하고, 계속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되고, 계속 바쁘다, 바쁘다.
음, 음,
근데 자유롭고 싶고, 그냥 고독을 즐기고 싶고, 이런 것도 있기는 해. 근데 둘이 이제 만났을 때 서로 편한 사이? 우리가 말을 많이 안 해도 그냥 눈빛만 봐도, 그냥 이런 사이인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서로 그냥 깨끗했을 때나 정말 진정한 사랑이고 멋있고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는 솔직히 추잡하다 하지.
음, 어, 네, 네.
안 그래? 나는 그런데?
이, 네.
나는 좋지는 않다.
어쨌든 관계가 불륜이잖아요.
네.
그래서 꽤 됐어요. 이런 관계가 한 9년 정도 됐거든요.
응.
공식적으로 알려진 지도. 어떻게 계속 갈 수 있는 건가요? 이,
나는 이게 미안한 말이기도 하고 하는데 남자분이 명이 그렇게 길게는 안 보여.
어,
무슨 뭐 건강으로 안 좋아가지고 뭐 그렇게 하거나 뭐 그런 수가 있기는 하거든.
음,
근데 그 전이나 끝까지 갈 사랑은 마음의 사랑은 계속 간다고는 해.
그러면 선생님 말씀은 사별이 아닌 이상 헤어질 수 없다.
응.
어,
남자로 봤을 때는 뭐 그래 그렇게 말해주면 좋긴 한데 일단 점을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는 일단 건강.
네.
그래서 암, 뭐 오장육부를 보든 뭐가 안 좋아, 건강이 좋지 않으니 건강을 좀 많이 챙겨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뭐 괜찮다고 한들 내년에 되면은 뭐 변동, 변화 이런 게 되게 많을 거란 말이야.
음, 음, 네. 어,
그런 걸 조금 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뒤돌아서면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아, 곧이곧대로 계속 가긴 하겠지만은 남자가 뒤돌 수도 있어.
음, 아, 네.
응. 계속 간다, 영원히 간다라고까지는 말은 나오진 않지만 사랑은 계속 간다. 근데 나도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
음, 네네네.
응.
이 남자분은 홍상수 감독, 그리고 여자분은 김민희 씨. 아시죠?
네.
이 두 분의 관계를. 두 분의 이제,
근데 뭐를 노리고 막 만나는 사이는 아니야.
어,
막 되게 나쁜 막 그런 건 아닌데 어찌 됐던 간에 가정이 있는 사람을 만난다라는 자체가 일단 잘못된 거긴 한데 사실 보통 사람의 멘탈은 아닌 것 같아.
그쵸. 음, 음, 맞아요.
내가 봤을 때는 4차원보다도 5차원, 6차원이지 않을까?
음, 음,
나만의 세계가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고 내가 뭐 영화를 찍는 그런 시나리오밖에 안 된다고 봐.
네, 어,
둘의 사랑을 인정해주는 거는 둘뿐이고 둘의 연관된 지인뿐일 거야.
음,
근데 다들 여자는 미쳤다 하지.
네.
하겠지.
그니까요.
근데 나는 남자분이 몸수가 난 좋지 않다고 나와.
네네.
건강관리 잘해야 된다.
아, 명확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